오늘 저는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사람을 위하여, 사람을 위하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민수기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민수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 민수기의 원래의 제목은 한국말로 치면 이렇게 숫자를 계수한다는 건데 그 Numbers라는 개념보다는 광야에서라는 게 좀 더 좋은 제목이라고 했죠. 자, 근데 왜 광야에서라는 제목이 생겼을까요? 왜냐하면 이 민수기의 내용은요, 출애굽하고 이 약속의 땅 광야에까지 들어가기까지 그 광야에서의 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주된 내용이기 때문에 광야에서라는 제목이 어, 맞습니다. 그 광야 생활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또한 이 민수기에서 나오는 내용 중에 또 중요한 것은 뭡니까? Numbers, 그 민수기라는 제목에서 나온 것처럼 계수에 관한 내용, 두 차례 인구 조사에 관한 내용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민수기를 만약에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눈다면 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그리고 이십육 장부터 삼십육 장까지 나눌 수 있는데요. 그 사이에 등장하는 게 바로 이 인구 조사라는 것이에요. 인구 조사. 자, 이 이십일 차 인구조사와 우리가 이 차 인구조사에 대해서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자, 그것에 대한 차이점이 어제 본문의 마지막에 등장했죠. 자, 이십육 장 육십삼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평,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육십사 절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도다. 자, 일 차 인구조사와 이 차 인구조사. 자, 먼저 이 인구조사를 주되게 인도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바뀌게 되죠. 처음에는 모세와 아론이었는데 이 차 인구조사에서는 누가 주되게 이것을 이끕니까? 모세와 엘르아살이죠. 이제. 자, 그리고 이 계수했던 장소의 차이도 있습니다. 첫 번째 계수했던 곳은 어디입니까? 시내 광야였고, 이제 이 차 인구조사를 행했던 곳은 어디입니까? 모압 평지라는 곳이에요. 자, 그리고 또 중요한 내용은 뭐냐? 일 차 인구조사에서 나왔던 사람들과 이 차 인구조사에 나오는 사람들의 명단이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것이에요. 자, 일 차 인구조사와 이 차 인구조사에 포함된 사람은 누구뿐입니까?
갈렙과 여호수아뿐이고 나머지는 이제는 일 세대는 다 광야에서 죽고 이 세대만 이제 이 차 인구조사에 들어갔다라는 것이죠. 완전히 세대가 이제 바뀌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새로운 세대와 이제 하나님은 이 광야, 이 뭐예요? 약속의 땅 가나안의 입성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하는 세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가나안 전쟁의 준비를 위해서 했다라는 것이에요. 이십 세 이상 레위 지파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계수하잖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약속의 땅 바로 앞에 모압 평지까지 왔지만 아직 이 약속의 땅은요, 그냥 가면은 자연스럽게 뭐 땅을 차지하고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주겠다라고 약속은 하셨지만 전쟁을 싸워서 그것을 그 땅을 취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체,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한 첫 번째 이유는요, 가나안 전쟁 준비를 위해서예요. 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어제 본문에 나왔죠. 약속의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싸워서 그 땅을 취하면은 그 땅을 이제 나누어야 되잖아요. 그 땅을 어떻게 나누어야 되는지 그 땅의 분배를 위해서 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제 나왔던 이 땅 분배의 원칙이 있었죠. 하나님이 정해주신 원칙. 그게 두 가지라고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대로 나누라고 했어요. 이 지파 중에서 가문이 큰 지파면은 더 큰 땅을 차지하고 작을수록 작은 땅을 차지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나누시는 공평하신 하나님을 얘기했죠. 자, 또 다른 방법은 무엇입니까? 제비를 뽑아라라고 했어요. 제비를. 특별히 이, 이 땅의 위치를 정하는 데 있어서 제비를 뽑으라는 것이요. 이 제비라는 것은 구약에서는 어떤 개념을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섭리를 트러스트하는 것, 신뢰하는 거에 바탕에서 하는 행동이 바로 이 제비 뽑기라는 것이요. 그래서 이 약속의 땅을 분배하라고 할 때는 이 공정하신 공평하신 큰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믿고 땅을 나누라는 개념이죠. 또한 이 두 번째 인구조사의 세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불순종의 역사를 상기시키고 이 백성들이 순종하는 믿음을 가진 백성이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겼다라는 것이요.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도 이 불순종했던 사람들의 명, 이름들이, 이 사건들이 나오죠. 나답과 아비후와 같이 하나님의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불을 드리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하나님을 섬겼더니 죽은 사람들의 그 명, 이름이 다시 한번 일 차 인구조사에 이어서 또 나왔죠. 나답과 아비후라는 사람에 대해서. 또 어제 본문에서는 이제 이 명단, 방금 읽었던 본문이었지만 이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다 광야에서 죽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요. 왜 그들이 죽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었다라고 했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고 불순종해서 우리는 거기에 가봤자 질 것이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이죠. 불평하고 전쟁을 싸우기보다는 약속의 땅을 취하기보다는 다시 애굽으로 가고 싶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불순종의 역사를 이야기함으로써 이 백성이 이제는 새로운 세대의 이 이스라엘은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제가 이 약속과 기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이스라엘에게 약속했습니까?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내가 반드시 줄 것이다라고 약속을 했고, 또한 하나님이 그러면서 무엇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을, 약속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도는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사람이 성도입니다. 그리고요, 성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성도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배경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제 이십칠 장 말씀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들 므낫세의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자, 오늘 본문은요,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이 오늘 등장하는데요. 그 딸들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말라, 노아, 호글라, 밀가, 디르사, 다섯 명의 딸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민수기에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벌써 등장을 한번 했고요. 오늘 본문에 나오고 또 삼십육 장 민수기 마지막 장에 이 딸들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딸들의 이름이 언제 등장한지 아십니까? 네, 그저께 나왔습니다. <laughs> 근데 기억 못하죠. 네, 왜냐하면요, 이 딸들의 이름이 어디에 등장하느냐, 이 두 번째 인구조사할 때 므낫세 지파를 이야기할 때 이 딸들의 이름이 거기에 나오게 됩니다.
야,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딸들은 므낫세 지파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알고 이 아버지의 이름이 슬로브핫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딸들에 관한 어떤 내용이냐? 이 딸들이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나오게 되고요, 무언가를 요청하게 됩니다, 여러분. 자, 무엇을 요청하는지 우리가 한번 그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 한번 삼 절과 사 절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자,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나가서 요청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기업을 달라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기업을 달라. 그러면서 여러 이야기를 하는데 아버지 우리 슬로브핫은 광야에서 죽었으나 우리는 여호와의 그 고라의 무리, 여러분 고라라는 사람이 기억나시죠? 반역했던 사람들, 그 반역의 무리, 그 악한 길에는 우리 아버지는 함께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편에 섰던 사람이다. 그런데 죽었을 때 문제는 뭐냐? 아들이 없이 죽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이 문제, 이 가정에 문제가 생겼는데 그것이 뭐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종족에서 삭제되는 위기에 놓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당시에는요, 이 고대 근동 사회죠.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죽게 되면은 그 기업이 누구에게 돌아가게 됩니까? 아들에게 돌아가게 되죠. 특별히 맏아들에게 먼저 들어가고. 당시에는요, 우리 고대 근동 사회는요, 어, 여성이 크게 존중받을 수 없던 사회였죠. 그래서 인구조사에도요, 여러분 남자들의 이름만 포함되지 여자들의 숫자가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어, 지금의 세계에서는 우리가 좀 상상하기 힘들죠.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는 이제 남녀가 많이 평등해진 세대이고 이제 여자가 더 존중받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아들을 원하고 막 그랬었잖아요. 근데 이제 몇 년 전부터는요, 조사를 해보면요, 아들 갖기를 원해요, 딸 갖기를 원해요. 그러면요, 딸이 칠십칠, 팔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제는 딸들을 원하고 여자가 많이 존중받기 시작한데, 근데 그런 세월도 온 지는 사실 한국이나 뭐 미국이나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다라는 것이요.
자, 이때가 바로 그런 때였는데요. 그래서 이 아들이 없이 죽게 되면은 그 기업이 딸들에게는 돌아가지 않고 다른 곳에 돌아가게 됐다라는 것이요. 그러니까 이 슬로브핫 가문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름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 가문이 아예 사라지는 위기에 놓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딸들은 과감하게 이 모세와 이스라엘 회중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문의 이름이 지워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기업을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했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사, 이 사, 사회 속에서 이 본문을 읽으면요, 그냥 너무나 정당한 요구 같지만 이 당시에는요 매우 획기적인 아주 개혁적인 요구였다라는 것이요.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어찌 보면은 사회적으로 무리가 되는 요구이기도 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요, 그 사회적인 그 흐름 속에서 맞춰서 사는 것이 많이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 여인들은요, 그 사회적인 흐름에 맞춘 것이 아니라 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이 기업을 달라고 여성들이 나와가지고 그것을 요청하고 있죠. 전통하고는 맞지 않는 거죠, 지금 이 사회하고는. 자, 그런 요구를 이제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모세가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자, 이 지도자인 모세는요, 이 여인들의 요청에 대해서 아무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그는요, 판결을 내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 지도자가 왜 생각이 없었겠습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었겠죠. 우리는 이 모세가 가지고 있던 기준이 생각이 뭔지는 잘 몰라요. 그러나 그는요, 그 생각을, 자기의 생각을, 자기 기준을 말하지 않고 무엇을 했냐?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가져갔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너무나 멋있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문제를 내 스스로 나의 능력으로 해결하기보다는, 내 생각대로 해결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더 기도로 가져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 모세가 이 여인들의 이 요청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에요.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아멘.
자, 우리의 하나님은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사람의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하나님이라고 여러 번 얘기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여인들의 그 요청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모세에게 응답하셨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판결을 내리십니다. 어떻게 판결을 내리냐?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하나님의 판결은 그 당시의 사회적인 그 흐름과는 다른 판결이었다는 거죠. 이 여인들이 이 딸들에게도 여성들에게도 기업을 달라라고 하는 것이 옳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자, 그래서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는 반드시 모세에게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자, 아버지의 기업을 이제 딸들에게 주어서 그 아버지 가문의 이름을 가지고 계속 이어가게 하라라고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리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판결은 이 사회적인 하나님의 뜻은요, 달랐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은요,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사람을 위하여라고 했잖아요. 사람을. 자, 오늘 본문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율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세밀하게 구체적으로 제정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이미 시내 광야에서 이 율법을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근데 그 율법에는요, 이 오늘과 같은 이 상황에 대해서는 이게 구체적으로 이야기한 것이 없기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해서 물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더 구체적으로 사람들의 필요에 관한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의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율법이라고 생각할 때는요, 너무 그냥 딱딱하게만 얘기하는데 이 율법에는요, 한, 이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정신을 얘기할 때는요, 사실은 사랑이라는 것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 이 딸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 사람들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속한 이 공동체를 위해서 이 법을 제정해 주고 계신다는 것이요. 이 상속법이 이 사람들에게 필요하고 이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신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사람을 위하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요, 약자와 소외된 자의 편에 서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여인들에게 하나님의 기업을 주셨다라는 것은 약한 자, 소외된 자를 돌보시는 그 하나님의 성품이 또한 그 하나님의 배려가 나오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요, 오늘 이 슬로브핫 딸들의 요구가 정당한 요구다 그러면서 허락하시면서 더 구체적으로 이 기업을 상속하는 법을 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돌릴 것이요. 자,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아들이 없이 죽었을 때는 기업을 딸에게 돌리라고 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고, 만약에 자녀가 없으면은 그 아버지의 형제에게 기업을 돌리라고 하는 것이고요. 십 절을 읽겠습니다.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며. 자, 이 아버지가 자녀도 없고 형제도 없으면 그 아버지의 형제에게 주라는 거죠. 자, 마지막 십일 절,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자, 아버지, 이 자녀도 없고 형제도 없고 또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이 기업을 나눠주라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서 이제 이 슬로브핫의 딸들, 므낫세 지파에 속하였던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 상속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나왔다라는 거죠, 여러분. 새로운 세대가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요, 이런 문제들이 나올 것을 가지고 이제 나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 딸들이 지금 기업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아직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들어가도 이것은 전쟁을 통해서 얻어져야 되고 땅 분배가 일어나야지만 이제 그 일들이 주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 여인들은요, 믿음으로 벌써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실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이런 요구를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또 이들이 했던 이 요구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우리의 가문이 사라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 또한 무엇입니까? 이것은 말씀에 근거한 요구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레위기 이십오 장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니라. 이 땅을요, 함부로 팔지 말라는 것이요, 함부로 넘기지 말라는 것이요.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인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땅에 대해서 함부로 우리가 넘길 수 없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믿고요, 하나님 앞에 당당, 이 모세에게 요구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하나님 앞에 요구한 거예요. 하나님, 이 하나님이 이 땅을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고 함부로 하지 말라라고 했는데, 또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시대는 이 전통 같은 거는 우리에게는 기업이 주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하나님 이 기업을 우리에게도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묻고 나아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 기업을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라고 했던 여인들의 믿음이 담긴 요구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저는 이 신세대적인 여성이 아닙니까, 당시에 여러분. 자, 이런 믿음의 요구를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말씀에 근거한 믿음의 요구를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어제 본문에서도 공평하시고 공정하신 하나님이심을 나타낸 것처럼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이 공정하시고 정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성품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가 정말로 하나님의 공의로움, 하나님의 그 정의로움을 정말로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나아가기를 원하는, 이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위하는 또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우리를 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예수님을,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세, 이스라엘은 이제 일 세대가 사라지고 이제 이 세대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에 그 앞서서 하나님께서 준비시키는 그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또한 붙잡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공평하시고 공정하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정말로 약자, 소외된 자를 살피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을 위하고 사람을 돌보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며 사는 옳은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참된 기쁨은 어떠한 상황이나 어떠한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참된 기쁨을 누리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